자, 패스, 이 대일 패스. 다시 주고, 어떻게 계속 붙어줘야죠. 수비, 빨간색, 엔에스팀 뒤로 돌리고. 자, 물고 가다 센터에 가냐, 주냐, 팔 번 선수 슈팅! 아유. 계속 붙어, 계속 주고! 주고! 줘! 에휴. 아, 아유, 아유. 계속 붙어, 계속 붙어! 그렇지! 옆에 주고, 옆에! 아유.
바이러스보다 먼저 가자. 우리들의 지혜여 사랑이여. 용기는 지금 의사, 격려는 간호사. 바이러스보다 먼저 가자. 내일보다 먼저 가자. 우리들의 희망을 현재이게 하자. 설령 그것이 내일이라 해도 현재로 저들을 물리치자. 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
마을미디어가 도대체 뭔지 궁금해 하셔가지고 구로 에프엠을 방문하고 방문 구로 에프엠을 요즘 핫하다고 하는 구로 에프엠을 방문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주민 내거리보다 딱 좋은 게 있어요.
아, 어떤 점일까요?
냉장고.
아,
집에 들어가시는 거 맞죠?
핫한 활동가입니다.
네.
김정아입니다.
와우!
<laughs> 갑자기? 네, 저희 구로 에프엠인데
내보내고 있습니다.
네.
송출은 팟빵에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로
그런가요?
네.
에프엠을 저도 사 년차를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 이걸 가끔 왜 했나 이런 생각이 들고 <laughs> 왜 했을까?
어.
어?
앞으로도 서울 마을미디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 우! 안녕!
안녕.